지금 제가 오늘 그 보여주는 요리는 과카몰리라는 거예요.
Guacamole?
네. 반으로 먼저 아보카도를 썰어 주시고 비틀어서 이렇게 씨는 이렇게 톡 쳐가지고 이거를 누르면서 비틀면 이렇게 나옵니다.
음, 네. 음.
안에 있는 거를 가지고 톡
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숟가락을 해서 톡 이거를 다이스로 썰어줍니다.
음. 아, 무슨 두부가 썰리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여기다가 톡 이렇게 놓고 톡.
음.
양파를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
한 반 개쯤 작은 다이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넣으시면 됩니다.
음. 네.
그 다진 마늘도 조금만, 하여튼 토마토도 이렇게 얇게 먼저 썰어주고요.
네. 네.
그냥 뭐 대충 썰어요. 그냥 대충. 지금 토마토를, 그러니까 살사하고 과카몰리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
옆에다가.
아, 지금 그 두 가지를 만드는 건가요?
네, 그냥 살사는 조금만, 네, 조금만 만들고 과카몰리는 크게 만들고, 또 아보카도만 계속 먹으면 조금 질릴 수 있으니까 또 색다른 맛을, 네, 선사하는 그런 이 살사.
음. 아. 아.
아니, 지금 요리 좀 집중합시다 좀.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 지금 하고 있는데.
요리하는 중이었죠? 네.
이탈리안 파슬리 좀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좀 넣어주세요.
살사에도.
예, 여기도 좀 넣어주시고. 아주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레몬즙을 살짝 넣을 거예요. 예, 레몬을 조금만, 네, 네, 조금만 짜가지고 요걸 이제 섞어주면 되는 거예요.
아, 많이도 아니네요.
사실 뭐 과카몰리라는 거는 그냥 뭐 거의 다 으깨진 상태에 그렇게 많이 먹어요.
네. 음.
살사는 섞어주면 돼요. 과카몰, 네, 과카몰리를 듬뿍 담아주시고요.
과카몰리. 구아카몰, 과카몰리.
이거예요. 이게 요리야 오늘.
음.
이거 보십시오.
간단해.
얼마나 쉬워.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과카몰리가 완성이 됐습니다.